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 투썸 플레이스랑 빗썸이 함께 연계해서 시행하는 이벤트인데요. 투썸 이벤트입니다. Summer Double Reward라는 이름으로 이 이벤트가 생겼는데요. 6월 7일 금요일부터 6월 20일 목요일까지 시행을 하고요. 이벤트 내용은 일단 이제 투썸 매점에서 10,000원 이상을 구매를 합니다. 그러면 빗썸 포인트 5,000점 교환 쿠폰을 준대요. 딱 10,000원짜리로 구매하는 게 좀 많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셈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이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딱 10,000원에 맞춰서 한번 구매를 해볼 예정이에요. 그럼 일단 5,000원 할인을 받는 셈이잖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이벤트 3으로 연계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자면, 1번 이벤트를 참여하면은 투썸 교환권 자동이 응모가 되는데 선착순 15,000명을 대상으로 해서 빗썸 회원에게 아메리카노 모바일 교환권을 준대요. 그럼 4,500원 상당이니까 제가 10,000원짜리를 사서 구매를 하면 결국에는 9,500원을 받는 셈이니까 500원으로 10,000원짜리를 구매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꽤 괜찮은 것 같아요. 투썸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이벤트 이용하셔서 거의 500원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딱 10,000원짜리를 <laughs> 구매하셔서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또는 빗썸이 처음이신 이제 신규 회원 같은 경우는 떠먹는 아박 아이스박스랑 아메리카노 레귤러 2잔 모바일 교환권을 준대요. 15,500원 상당. 되게 좋네요. 이거는 이제 전원 증정이라고 합니다. 빗썸에서 쿠폰 등록 시 자동으로 응모되는 이벤트라고 해요. 그러니까 일단 쿠폰을 이제 1번 이벤트를 통해서 쿠폰을 받으면 자동으로 3번 이벤트가 응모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2번 이벤트는 500만원 raffle 이벤트로 투썸 100만원 투썸 100만원짜리를 5명을 추첨해서 준대요. 그래서 응모하러 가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가능하시고요. 네, 갑자기 <laughs> 화면이 끊겼는데 일단은 제가 이벤트 소개는 다 했고요. 이 고정 댓글에 이 관련 링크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이벤트는 그냥 응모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